수진 아무 말도 안 했어.
야, 진짜 헬스트레이너를 한번 확 타보고 싶다. 나 들박 한번 당해보고 싶어. <laughs> 될 수 있을까?
수진아! 야! 야! 수진아! 나도 할 수 있다! 야! 수진이 야!
미친놈 아니야?
진짜 개인 카페 갔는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갈 때마다 디저트나 음료 서비스로 주는데 flirting인가요? 총 다섯 번 갔는데 한 번은 말 걸고 싶었다면서 스몰 토크도 했는데 flirting이 아니고 고백이네 거의.
그 사람이.
언니 그거를
근데 그걸 서비스 원래 저렇게 싫고 불편하면 그 카페 안 갈 텐데 다섯 번을 갔다는 거는 <laughs> 괜찮았다는 거 아닌가요?
사귀어도 되겠다 그냥 내일부터.
그러니까 부럽다.
어머, 제가 옛날부터 드립을 잘 쳐. 언니 마감 시간에 간 거 아니에요?
저는 호감인데 그분이 호의인지 헷갈려서요. 서비스업이 호의라고 그래서 주변에서 아 그래도 아무리 호의라도 매일 갈 때마다 서비스를 주진 않아요. 모든 사람한테 서비스를 줬다간 거덜나요. 우리 동준이도
언니 혹시 가면은 카페 가면 오만 원 이상 드세요? <laughs> 조금 양이 많으신 편인가요? 그러면은 영업일 수도 있는데 언니가 막 커피 한 잔 막 두 잔 시키는데 계속 디저트가 나간다?
음,
그건 아니지.
어, 어 그치.
그건 사랑이지.
아, 호의 맞아. 호의도 한두 번이지. 그 서비스 이상이 없어서 들이대는 고민돼서 오케이, 네.
언니 갈 때마다 쿠키 주고 디저트 줬으면 그게 최고의 서비스지. 뭐 얼마나 서비스를 바라는 거야.
맞아.
전혀 알고 있을 거야. 알고 있는데 우리한테 이제 확인 사살 한번 하는 거지.
음,
존나 설레긴 하겠다.
음.
맞아.
내가 카페 갔는데 송강 같은 알바생이 커피를 시키는데 서비스입니다. 서비스입니다. 계속 쿠키를 줘. 나 거기서 바로 그 카운터에서 키스할 것 같아. <laughs> 정말 저도 저, 저 대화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그러면 요즘에 인스타로 교환한다며.
요즘엔 그 뭐 카톡 번호 이런 것도 아니고 다 인스타더라.
그러니까
나는 번호랑 인스타랑 카톡이랑 다 적어주지. 집 주소랑 네 가지 적어가지고 주지.
원하는 걸로 하시라고.
원하시는 걸로.
편하게 연락 주세요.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그렇네. 야, 남자나 여자나 혼자서 이렇게 카페 하면 저걸로 잘 꼬시겠네.
어,
이게 그냥 길거리에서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이게 좀 약간 무섭잖아. 카페 같은 데서 그냥 조용하게 서비스예요?
그치.
말 걸어보고 싶어가지고요 저도. <laughs> 어머, 벅찬 언니들, 벅찬 오빠들은 카페 차려라. 나 내가 돈 벌겠다 그런 목적이 아니고
그냥 내가 누구 하나 어
엉망진창 내겠다. 아, 소문나면 장사 망하는 거지. 그치? 진짜 티 안 나게 카페 이름도 좀 찝스럽게 짓고.
몰래 몰래.
키스.
어? 나쁘지 않은데?
너무 약간 노래방 같나? <laughs> 키스 달라 추천.
새로운 남자는 언제나 설레지.
응? 기존 게 낫지.
근데 요즘 새로운 친구들 많이 나왔더라.
아 진짜?
어, 괜찮은 애들 꽤 있더라고.
나 안 보여 그런 애들 다.
<laughs> 나도.
나 하나만 보여 하나만.
<laughs> 나도.
동준이 형 나 일반 존잘남인데 형이 너무 좋아. 나도 좋아.
돈 달라면 내가 봐줄게.
일반인이니까 괜찮잖아. 장난쳐도.
어.
일하러 왕.
덱스가 요즘 그렇게 핫하다며?
아니, 머리 한번 이거 뒷머리 좀 길렀다고 사람들이 자꾸. 저도 그냥 해보고 싶어서 한번 했어요. 왜 그러세요? 왜?
동서가 얼굴형이 나쁘지 않은데 코가 코가 살짝 길어가지고 얼굴이 더 길어 보인다고.
코스라고. 한번 세워볼게요.
동서가 얼굴이 절대 길고 크지가 않아. 얄쌍해가지고 이쁜 얼굴형인데 아주 살짝 긴데 코 때문에 길어 보이는 것 같아.
그럼 연애 좀 하려나?
지금 다 할 수 있어.
에이. 아, 근데
괜히 또 이런 소리 했다가 동서 저기 마이킹 천만 원만 코에 달라게 그런 말 한다. 안 된다.
형, 저 진짜 너무 고민이에요. 천만 원만 해주시면 안 돼요? 왜?
동서야 지금 코 너무 이쁜데 뭔 소리 하는 거지?
아니요, 형, 제가 콜을 해야지.
<laughs> 어뭐 동서야 너 코 하면 망하지. 너 코 때문에 지금 이쁜 건데 얄쌍해 보이고.
아니에요, 형. 이거 딱 해야지. 방송도 어?
코에다 돈 못 벌면 어떡해. 복 떨어져가지고.
다시 해야, 다시 빼야지 뭐.
그래 동서야 좀 생각해봐. 내년에 해라.
동선이 예쁜 느낌 있다고? 동선이 탑인데? 예쁘면 안 되는데? 아, 성수 길다.
아니, 하루 종일 선수가 막 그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 할 말이 그렇게 없었나.
<laughs> 야 할 말이
진짜
아니 진
진짜 없었나 봐.
할 말이 얼마나 없으면은 계속 뭐 쳐다만 봐.
뭐라는데? 와.
그래가지고 왜? 눈 진짜 예뻐요. 아까 저 누나가 한 것처럼 진짜 계속 눈만 보게 돼요. 눈 너무 예뻐요. 이제 한 삼십 분 동안 계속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술 먹고 있어. 그럼 옆에 봐. 그럼 또 이렇게 눈만 보고 있다?
응.
왜? 눈 진짜 예뻐요.
어, 좀 무섭다 그거는.
아,
<laughs> 눈 진짜 예뻐요.
그거 좀 느끼하다. <laughs> 눈이 정말 예뻐요.
<laughs>
<laughs> 어, 뭐 약간 빨려 들어갔는데? 말투가 마담 말투인데? 언니 한 병 더 마셔요.
잘한다.
<laughs> 언니 한 병만 더 마셔요.
너무 예뻐. 빠져들, 빠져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솔직히 동서 지금 저기 서울 아니고 경기 쪽으로 가면은 루즈만 조금 더 진하게 바르면은 참
저기 걸? 그래.
근데 목젖이 별로
이뻐요.
없어.
없네. 거의 없네, 목젖이.
눈이 참 이뻐요.
눈이 참 예뻐요.
눈이 이뻐요.
눈이 참 예뻐요.
<laughs> 동서가
빠져들 것 같아요.
빠져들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응.
여상이긴 해.
내가 그래서 눈웃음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진짜.
눈웃음이 약간 잘생긴 정해인 같은 눈웃음이 아니고 김부선 같은 눈웃음.
아니, 내가 약간, 내가 약간 그래, 그리고 내가 새끼가 좀 있잖아.
<laughs> 김부선 씨도 눈웃음 이쁘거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정해인 같은 눈웃음 이쁘다 그 말이 아니고
음, 음. 기린 언니가 너무 말라가지고 그 언니랑 같이 일 못할 것 같아. 약간 용심 나거든.
너 몸이 너무 이제 이쁘지.
예뻐가지고 라인이 너무 예뻐서.
길쭉길쭉하지.
몸이 이쁘면 뭐하니?
<laughs> 왜, 왜 그래 왜?
아니 손님 테이블에 앉지를 못하고 계속 서 있어야 되는데 몸매가 이쁘면 뭐해, 서 있어야 되는데 계속.
아, 착석 못하는 아가씨야?
어, 착석을 못하죠.
또 착석하면 일어서질 못해.
우리는 저기 바텐더 해야지. 바테, 바 쪽에는 조명을 다 꺼두고 어둠 속에서 이렇게 얼굴 얼음 속에서 이렇게 목까지만
어. 이게 이것만 이것만.
Shake shake shake.
보이는 거야. 어, 저 언니 누구야, 너무 이쁘다.
마스크 걸이야?
나 저 언니랑도 마실래.
더벅 더벅 더벅.
어, 나 가야겠다.
야, 그거 알아? 일본 메이드 카페. 통통한 메이드 카페는 이슬 어, 내 일본 가려고 고민했잖아, 진심으로.
봤어. 수신이 또 이직 알아보려고 또.
그게 난 진짜 여기서 일 안 되면 일본 가서 거기 갈 거야.
어. 그래 거기 가면은 뭐 저기 디저트를 막 이렇게 주먹으로 뭉갠다 그랬나?
백 킬로그램의 힘으로.
어.
디저트를 뭉개서 줘?
<laughs> 아니 그게 뭐 누른데 뭐 백 킬로그램 프레스래.
어.
수신.
아, 잘했어.
야, 검열하지 마봐. 무슨 말 할래? 나 숙였어.
수진이 배 많이 고파? 음료수 갖다 줄까? 이거 물어보려고 그랬지.
지랄하지 마. 검열하지 마.
진짜 나는 수진이 안 친할 때는 몰랐는데 방송하면서 느낀 게 수진이 진짜 매력이 있는데
갑자기? 왜 그래?
가끔씩은 여성스러우면서도 또 이게 또 게이들 틈바구니에 살아서 가끔씩은 또 털털할 때도 털털하고 수진이 같은 언니들만 필요로 하는 뭐 헬스트레이너 이런 것도 몇 번 본 것 같아.
진짜? 헬스 트레이너 한번 바꿔보고 싶다.
어.
나 들박 한번 당해보고 싶어. <laughs> 들 수 있을까? <laughs> 아무도 날 못 들었어. 아무리 헬스 트레이너라도 난 힘드니?
보디빌딩 대회에서 상을 휩쓸고 그런 애여도 또 새로운 도전이겠다.
어. 그럼 야, 헬스 트레이너 혹시 몰라.
그것도 새로운 도전이지. 그것도 새로운 도전이지.
왜 말을 못하니 미친놈아.
<laughs> 들박 가능한 분 찾아해요.
트위터에
저 가능합니다. 저 가능해요.
트위
저 헬스 트레이너입니다. 안녕. 아,
표정 풀어 이 미친놈아.
아 제가 어제 하차하고 와가지고 제가 내일 연락드릴게요. 수진이 들박하면 뒤집어지긴 하겠다. <laughs> 수진아! 야! 야! 수진아! 나도 할 수 있다! 야! 수진이 야! 수진아!
미친놈 아니야?
진짜 어머 자기야 이게 뭐야?
또라이.
어 내가 못 찾아봐 자기야. 걔는 헬스 트레이너가 아니고 저기 초능력 쇼를 나가요.
내가 씨발 무슨 장난감이니 미친.
초능력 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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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요?
그거 알아?
재밌긴 하겠다. 어, 나 보러 갈래. 야, 우리도 보러 갈래.
아니 나.